자, 이제 그 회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음, 일단은 지금 이것을 이렇게 구현한 것이고요. 어, 지금 여기 이 부분이 요 건전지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갖다가 아두이노로 제어를 한번 해보는 거죠. 이게 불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어, 하는 방법을 해볼 겁니다. 자, 여기서 그래서 이제 여기 오 볼트 여기 있는 걸 빼가지고 여기 디지털 핀 십이 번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그럼 이 십이 번에 전기가 들어오게 해주기만 하면은 불이 들어오고, 여기에 전기를 안 넣어주면은 어, 여기 불이 안 켜지겠죠. 자, 그래서 이거하고 동일한 그 회로도입니다. 회로도를 그린데 이 회로도는 아직까지 몰라도 됩니다. 중학교에서는 안다면 더 좋겠지만 뭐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면 디 영, 디 일, 디 이, 디 삼, 디 사, 디 오, 디 육 요런 숫자들만 알면 됩니다. D는 디지털이고요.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가지고 십삼 번까지 이렇게 있죠. 그 디 십이에 연결했다는 겁니다. 저항이 있고 다이오드가 있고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 회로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 스케치로 이 코드를 짜면 이게 C 언어 형태죠. 그 우리가 make block, m블록, m블록, m블록으로 해도 똑같고, 이제 m블록을 하면은 이제 이것을 블록 형태, 블록 프로그래밍으로 만드는 것이고, C 언어로 하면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글자를 입력하면 됩니다. 자, 여기 이게 int는 정수고 이건 변수입니다. 엘이디 핀 십이, 엘이디 핀은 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십이, 여기도 십이, 여기도 십이입니다. delay 천 이렇게 돼 있죠. delay 천. 자, 루프라고 하는 부분은 여기가 이렇게 무한 반복된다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그 스크래치에서도 무한 반복 있죠. 이게 루프에 해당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초기 값을 넣어주는 겁니다. 자, pin mode, pin mode 이렇게 되는 거죠. 십이 번을 아웃풋으로 하겠다. pin mode 아웃풋. 그럼 이렇게 아웃풋은 출력입니다. 어, 출력이 나오겠다 이런 의미고, digital write라고 하는 것이 이제 write는 쓰는 거니까 십이 번 핀을 high로 한다. 이, 이 말은 우리가 쉽게 그냥 오 볼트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오 볼트가 불이 들어오겠죠? delay 천은 일 초입니다. 일 초. 일 초 불이 켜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low 하니까 영이 되니까 불이 꺼집니다. 그 다음에 또 일 초. 일 초 동안 켜고 일 초 동안 끄고, 자, 이것을 반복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네, 이렇게 이제 스케치, 아두이노 스케치 버전으로 쓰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뭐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이 어, 더 알아보면 되고, 우리는 이제 블록 코딩으로 할 것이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나왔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아두이노 함수가 있고 pin mode라는 함수가 있고 뭐 digital write라는 함수가 있고 delay, 어, 이게 millisecond입니다. Millisecond 단위가. 어, 그래서 뭐 천 millisecond는 일 초를 의미하고 그 기간 동안 마이크로 프로세서 동작을 멈춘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pin mode, digital write, delay 이런 함수들이 기초로 쓰인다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